이제 진정한 공허의 가르침을 내려드리죠.
어렵지만 이거 차단 있으면서 가니까 어글 조심하고.
결국 여기까지 왔군요. 고위 대변자 에리, 아니 지금은 그냥 에리라고 해야 하나? 각성의 전당에서 바위금고를 겁먹은 쥐처럼 있을
행차 한번 해놓을게. 행쪽이 그냥 켜.
바닥 조심하세요.
치졸하고 하찮은 짐승 같으니.
바닥 조심하세요.
어, 살았죠? 아, 지 살았죠?
바닥 조심하세요.
터질 줄 알고 눌렀는데 안 터졌네?
바닥 조심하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내 승천은
타겟 바꾸세요.
완성되었다.
어,
왜? 어, 금지.
십만이, 십만이 부족해서 절명이 안 터져.
내 승천은
타겟 바꾸세요.
완성되었다.
내가 최대한 밟을게.
이게 뭐죠? 골렘이 다른 무언가랑 융합한 것 같은데?
넵.
뭐야, 내가 이 두 마리 딜 일 등이었어?
마법을 강화하는 티탄
이 사람들 쿠키 다 아꼈구만.
생존기가 다
굉장히
혈기를 다 아껴서.
빠졌네.
<laughs>
침입체 강화
바닥 조심하세요. 당신에게 레이저, 도망치세요.
니가 맞춰, 맞춰. 어.
바닥 조심하세요. 당신에게 레이저, 도망치세요.
이게 터졌다.
아,
괜찮아. 다음에 한 줄 더 터질 거야.
광역 데미지.
하나 터질 거야. 괜찮아. 버틸만, 이건 살리만 할 거야.
음, 오케이.
시- delay가 좀 있어가지고
바닥 조심하세요.
다음부터는
내 승천은
타겟 바꾸세요. 당신에게 레이저,
완성되었.
맞출게.
도망치세요.
어, 맞춰, 맞춰.
어, 민간이 맞췄어.
바닥 조심하세요.
안 맞출게, 이거. 아, 그 맞춰. 강아주
당신에게 레이저, 도망치세요.
맞출게.
하나 맞춰야 될 듯?
해제, 해제. 두 개 터질 거야.
곧 광역 데미지.
개새끼 하나 키고.
바닥 조심하세요.
다른 거 해제 안 봐도 돼.
어, 미쳤다.
마해로 볼 거니까.
마야? 오케이.
당신에게 레이저, 도망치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밀어버리자, 혼자. 꽤 있을 것 같은데.
당신에게 레이저, 도망치세요.
이거도.
내 승천은
타겟 바꾸세요.
완성되었.
그리고 한 무리 잡아서 쿨 좀 벌, 벌게.
정문은 잠겼어요. 이 길 중에 하나는 접근 제어 장치로 통할 거예요.
차단.
저주. 네. 야, 큰 기, 큰 힐 있어?
어, 있어.
광역힐 온다 그러면은.
곧 광역 데미지.
바로니.
바닷물이 승천. 어, 바닷물이
차단.
내 승천은
타겟 바꾸세요.
완성되었다.
자,
바닥 조심하세요. 차단.
이카 좀 보지.
바닥 조심하세요. 차단.
그 동물
아, 저주 걸려 있어?
아,
버그? 뭐가?
데미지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
음, 버그가, <laughs> 버그가 있는 것 같아요.
차단.
아무리 봐도.
곧 광역 데미지.
들어가는
내 승천은
타겟 바꾸세요.
완성되었다.
곧 광역 데미지.
어,
어, 나 생존기 없었는데.
스카르딘 오염과 융합된 골렘이라 흥미롭군요.
차단. 곧 광역 데미지.
구독자야, 광역딜.
바닥 조심하세요. 대화. 차단. 바닥 조심하세요. 곧 광역 데미지.
오! 여기는 없으니 뭐 없으니까 그냥 갈게. 바닥만 피하면 돼.
<clears throat>
바닥 조심하세요. 차단. 바닥 조심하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내 승천은
차단. 타겟 바꾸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완성되었다.
만화 쿡 채워, 꽉 채워. 달냐님은 열심히 저거나 해주시고.
네. 옷을 자기 자리에서 나온 걸로 드세요.
네, 가도 돼.
자,
블러드 아직 삼십, 이십오 초 남았어.
음, 확인했어.
타겟 바꾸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하나 잠깐, 어, 됐어.
자기 자리에서 나온 걸로 먹어요.
타겟 바꾸세요.
안 겹치는 거 하나 깔게.
바닥 조심하세요.
됐어. 하나 더 까자.
아니,
됐어, 램드 밀자, 이제.
거치.
뭐야? 어디 갔어?
함정법을 만들어버리는 사람이 있었다?
상점쪽? 누가 세 개 먹었어요?
아니야?
뭔 소리야?
어? 아, 내 거를 뺏어 먹어서, 한 명이.
내 승천은
타겟 바꾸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어, 저 해골 깨고 있는데.
타겟 바꾸세요.
완성되었다.
해줘, 해골.
타겟
제발요.
혼자 거기, 야!
아,
바꾸세요.
점프하면서 이동하지, 너.
바닥 조심하세요.
아, 진짜 문제다.
바닥 조심.
품 잡으면서 이동하다가 영원히 품 잡을 수 없는 곳으로 가버렸죠. 해골 하나 까야 됐으면 좋겠는데, 아, 하나? 안 되겠다. 열심히 깨라. 모여서 힐 받아. 힐이나 잘 받아줘. 힐, 뭐, 침을 먹어, 이번에. 피 너무 빠지면. 먹어, 그냥.
이거 먹었어, 나 먹었어. 어, 상태였어.
거치.
끝나고 일어나.
어.
아, 이 양반 점프하다 죽고 아주 그냥.
아, 신쪽 줄걸. 한쪽 안 될 줄 알았는데 내 판단 미스다.
엠드와 밀자. 밀자, 밀자. 밀 수 있을 것 같다.
타겟 바꾸세요.
오마, 이게 하나 못 봤어요, 쪼를. 이게 막 죽어있느라.
바닥 조심하세요.
램드 밀어, 램드. 밀 수 있어.
내 승천은
타겟 바꾸세요.
완성되었다.
타겟 바꾸세요.
아이 점프 무빙을 하다가 바닥을 밟아 이.
죄송합니다.
근처에서 보수용 통로를 찾았어요.
삼종 리카냥이 먹었어?
광산 수레를 타고 중앙 처리 시설로 갈 수 있을 거예요.
암, 저 중참이 보호막에만 추뎀인가?
어, 그냥은 딜 안 들어가.
랜드 추뎀은 아니지? 응, 응.
땡길게.
어? 뒤에 거 뭐지?
왜냐면은 오는 동안은 어그로가 없거든요.
아니, 아니. 아, 뒤에 한, 같은 물이구나.
자, 여기, 여기는 항상 땡겨요.
여기 좀 샀어요?
구슬 조심. 바닥 조심하세요. 구슬 조심.
아무리 또 한 번에 갈 거니까 시기 좀 잠깐 들고 있어. 승천 있니?
아니, 왜
예.
구슬 조심.
스킬이 저만 밀리나요, 혹시 지금?
네.
나만 밀리는 거?
여기에 승천 쓸 거 아니야. 한잔해.
어그로가
오, 고로,
아, 잡아, 잡아. 오고 잡고 있어. 좀. 방역 도발 있어, 나도.
바닥 조심하세요.
전사만 있는 줄 알아? 나도 있어, 광역 도발.
내 승천은
타겟 바꾸세요.
완성되었다.
야, 근데 매즈가 없어. 봐줘야 돼.
바닥 조심하세요.
그,
와, 진짜 총이다, 총.
미터기가 갑자기 이상해져.
<laughs>
어,
어우, 차단.
구슬 조심. 구슬 조심. 차단.
자, 그 사람들 온갖 내려치기에 행연 중이네. 어떻게든 자기 캐릭 안 좋게 포장하기 위해. 그러니까
구슬 조심.
숨 막히는 되게 고칠게.
나름의 생존 전략 아닐까?
어, 네, 오이 좀 샀어요.
구슬 조심.
내 승천은
타겟 바꾸세요.
완성되었다.
오, <laughs>
<laughs>
딱 멈췄어. 예.
<laughs>
놀래라.
나, 나와 같은 짓을 할 줄 알고 어찌 놀랐던지.
오늘은 수술사가 찾아 제대로 이동 중에 보겠지?
어, 나 찌쓸 것 같아. <laughs>
기계 대변자예요.
뭐 물 다 마실래 이거?
바위 금고에 들어온 걸 보면
어, 아니야. 그냥 가도 돼.
메카냥은 제일 먼 거 봐야지.
성파겠군요.
그냥 제일 먼 거 봐야지. 스킬 날라갔을 때. 내가 먼저 볼게요, 제가.
일 번 차단.
내 승
어, 야!
아, 아니에요. 전 아무것도 아니었어요.
타겟 구슬 조심.
기만 했을 뿐이에요.
완성되었다.
머리, 머리, 머리. 아니, 뭐, 얼마나 세길래 얼마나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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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구석으로 뛰세요.
튀냐, 이게. 머리, 머리, 가운데 나와, 가운데 나와, 가운데 나와, 가운데 나와, 가운데 나와. 차단 봐줘. 깜짝
어, 이게
이 번 차단.
놀랐네, 씨. 얼마나 센 거야?
구슬 조심.
바닥 가는 거 본다. 내가 차단 한번 볼게요. 오케이, 여기다. 날먹 온.
일 번 차단.
갱생기 좀 써주고 큰 거.
웨이브 조심하세요. 일 번 차단.
차단 달량.
제가요?
여기, 여기로. 이동 중에 수술사.
구슬 조심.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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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구석으로 뛰세요. 이 번 차단.
양꾼.
내 승천은
내가 볼게, 차단.
구슬 조심.
머리.
타겟 바꾸세요.
완성되었다.
어, 머리가 없는. 여기야, 여기. 괜찮아, 괜찮아.
전부 있어요?
일 번 차단.
차단?
내가 볼게.
아, 아.
오케이, 됐어. 괜찮아, 괜찮아. 달랭이 보면 돼. 아, 갱생기 큰 거. 달랭이 무적 그냥.
무적?
웨이브 조심하세요.
달랭이 봐줘야 돼, 쓰면은.
네.
이 번 차단.
봤어요?
이동. 수술사 봐봐.
구슬 조심.
주시해봐. 머리 보고.
구슬 방향.
어.
그 기계 좀 쳐, 기계.
구석으로 뛰세요.
어차피 기계밖에 못 치겠지만. 하단 봐주고.
일 번 차단.
마무리 시작. 아무거나 잡아도 돼.
구슬 조심.
조명으로 날릴 거니까. 두 개 다 같이 졌네. 이걸 머리를 맞아버린 김리카.
다른 광산 수레를 찾아보죠. 있는 건 활용하는 게 좋으니까.
음, 이게 공이 커. 살짝 각도도 안 보이기도 하고.
먹는 걸 좋아하시면 몰라도.
저게 중앙에서 쏘는 게 아니라 오른손에서 쏴 가지고 굉장히 이상하기도 하고.
한, 한,
저도 각도 잘 못 봐요, 저.
한 오 초 뒤 쉬었어.
<laughs> 오프닝에 네임드 달려가는 거 보고 깜짝 놀랐네 정말.
쉬어,
이렇게 도발이 쿨이었어가지고 그때 이미
쉬어버렸어.
들어가면서 한 놈 때리고 한 놈 도발하고 들어가는데 분위기 튕긴 거라 대처가 약간 안 되네.
돌진, 피하세요.
어떻게 안 죽었다 이게.
죽었으면 좀 힘들었어. 큰거 오면은 토템 쓸게요.
돌진, 피하세요.
내 승천은
타겟 바꾸세요.
매주 좀 봐줘. 거기 또라가 좀 봐줘라.
완성되었다.
갑니다.
밀쳐내기. 돌진, 피하세요.
어 무서워라.
아니 나 피해야 되는 방향으로 돌진해 가지고 깜짝 놀랐네 정말.
이게 진짜 의식 쪼끔만 안 하면은 안 보이겠는데.
근데 뒤쪽으로 피하려니 뒤에 몹이 있어 가지고 <laughs> 방향이 하나밖에 없었는데.
돌진, 피하세요.
어 차단이 없네.
돌진, 피하세요.
내 승천은
타겟 바꾸세요.
완성되었다.
돌진, 피하세요.
난
어 잠깐만 응.
매즈하세요.
템딜.
토템 딜.
나 빼, 빼꼼하지 마.
고 오시죠? 네.
매드하세요. 토템 딜.
어, 조금 좀.
밀쳐내기. 바닥 조심하세요.
하단.
내 승천은
타겟 바꾸세요.
정지.
완성되었다.
밀쳐내기요.
밀쳐내기.
토템 딜. 바닥 조심하세요.
어, 두꺼워.
매드하세요. 토템 딜. 매드하세요. 토템 딜. 밀쳐내기. 바닥 조심하세요.
양꾼이랑 힐러부터 지워야 되나?
내 승천은
그 둘이 제일 약한가?
타겟 바꾸세요.
완성되었다.
네.
술사 주라고? 그럼 술사부터 해.
밀쳐내기.
어,
바닥 조심하세요.
술사 먼저 하자. 블러드 삼, 이, 일 하자. 오. 다음에 나머지 둘 가고.
산주하세요.
생존기 키고 지금.
그리고
어, 됐다.
이제 안전해요.
알았어. 그렇지, 그렇지.
끌어 준비하고.
먼저 가 있어요.
산개하세요.
너무 빨리 갔다.
저 왼쪽 거.
승천은
이제 안전해요. 타겟 바꾸세요.
완성되었다.
산개하세요.
오,
건강시설.
왼쪽 거.
가서 뒤에서 주면 되겠다.
이제 안전해요. 산개하세요.
끌어 마음 좀 치워주고. 마무리하자 그냥. 그래서
마무리해요 그냥.
내 승천은
저도 딱 썼고.
타겟 바꾸세요.
완성되었다.
어, 수고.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와.